금딱지 티켓 발부.
안내방송입니다. 지금 하는 보이스 다이얼로그 쇼의 등장인물과 등장인물들이 겪는 이야기도 있지만 이것들은 있을 법한 일을 가지고 지어낸 것이며 등장인물이나 이름도 전부 지어낸 것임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만약 이름이 같다면 정말 우연의 일치일 뿐 자기가 사연 같지 않다면 자기 욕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내용을 너무 깊이 파고들려 하지 마세요. 오히려 엉뚱한 해석이 나올 수 있습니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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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 안녕하세요. 지금 보이스 다이얼로그 쇼가 시작되니 음악 계속 나온다고 딴 데 틀지 마시고 음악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음악 끝까지 다 하는 거 아니에요. 좀만 기다리시면 끝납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처음 시작할 때 짧은 사연과 짧은 욕을 간단히 하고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사실 처음 시작할 때 어떻게든 시간 끌기가 좀 뭐해서 다른 방법으로 시작하는 법은 없는가 하고 생각하다가 이 방법이 떠올랐습니다. 예를 들어 이 새끼가 나한테 욕하고 때리고 뒤에서 지랄한다. 어떻게 욕할 순 없는가? 로 짧은 사연이 오면 저희 쪽은 그에 맞춰서 욕도 짧게 이런 빙신 같은 대가리가 똥통이냐. 어제 머리에서 똥냄새가 나냐 머리에 든 게 없어서 나한테 지랄하지 똥 멍청이 새끼야. 이런 식으로 욕을 짧게 해줍니다. 오늘 원래 딴 놈 거 하려고 했는데 주변에 어떤 게 존간나 새끼가 욕 좀 해달라고 하도 그랬어서 오늘은 그 새끼 사연을 읽어보겠습니다. 아이디가 모조품 드럼스틱이란 새끼가 나보고 아기 공룡 둘리에서 누가 더 불쌍한 놈인지도 구분 못하는 초딩만도 못하는 놈이라 지랄했다. 지가 진짜 속뜻을 이해 못하고 막 말하니 원. 그 새끼 미니홈에 들어가보니 여자 그림 몇 개 이쁘지도 않은 것 그려놓고 써놓은 거 보니까 태어나서 독서는 한 번도 안 했는지 읽어보면 참 가관이다. 더 웃긴 건 초중딩 수준의 글솜씨에 이 새끼가 20대 후반 남자란 것이다. 독서도 안하고 독후감도 안 쓰는 인간들이 진짜 원래 속뜻을 이해 못하고 겉으로 대충 읽고 지랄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군대도 안 간 듯한 모조품 드럼스틱한테 욕 좀 시원하게 쏴달라. 그럼 모조품 드럼스틱 잘 들어라. 넌 병신아 드럼스틱이 한쪽은 단순 이 한쪽을 본따 만든 줄 아나 보구나. 멍청한 놈이 대량 생산은 복사 붙여넣기 하면 다 되는 줄 알지. 컴 중독자 아니만 화도계 못 그리는 그것도계 성이라고 지랄할 톰과 제리 중에 제리가 불쌍할 때는 한 번도 없다고 할 제대로 보지도 않고 독서도 안 한나 입처먹고 군대에 안 가서 평소에도 개념 없이 술 처마신 듯 막말하는 human garbage 새끼.
종갓나 새끼야 내가 대신 모조품 어쩌고 하는 놈 욕해줬다. 다음엔 네가 욕해라. 아, 죄송합니다. 저희가 할 얘기도 있기 때문에 매 편마다 이렇게 할 수는 없고요. 이것도 사연을 따로 받습니다. 이건 쪽지로 간단하게 써서 보내도 괜찮습니다. 그럼 오늘의 진짜 사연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아씨 고립된 기분이네. 딴 데 앉아야지.
저 새끼는 등치만 크고 하는 짓이 여자 같냐 기분 나쁘게.
호모?
아니, 호모는 좀 심한 애들한테 쓰는 말이지. 저 김 새끼는 심하진 않은데 행동으로 안 보여주고 말로만 짓거리잖아. 말만 많아. 다른 애들보다 한 살 어린 주제에 애새끼가 뭘 처먹었나 등치만 커갖고 한 살 많은 우리들 형 누나들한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시키고 지랄이냐.
뭐 등치로 제압하는 거지 뭐. 자기는 거대한 등치 때문에 한 번 움직이는 것도 귀찮으니까. 근데 저 새끼가 한 번이라도 애새끼 때리는 거 봤냐?
아니, 그냥 말싸움만 몇 번 봤다.
말싸움하는 건 나도 몇 번 봤어. 그 새끼 말싸움하다 져서 우는 거 봤냐? 아시발 그런 등치가 오니까 정말, 아유.
저 등치가 운 적도 있어? 헐, 정말 등치값도 못하고 대단하구만. 저 새끼는 다른 애들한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하면 된다 조언은 잘하는데 정작 행동으로 보여주질 않어. 학교에서 가장 쓰레기 같은 선생도 그 정도는 아닌데.
난 진짜 몰랐는데 애들 말로는 이 새끼가 다른 애들 의견을 수용을 잘 안 한다는 거야. 그냥 자기 식대로 나가다가 좆되면 뻔하잖아. 제대로 말한 다른 애들한테 뒤집어 씌우는 거 아니면 책임 회피. 이게 아니면 꼭 그렇게 될 것 같이 말해서 쓸데없는 믿음을 줘버린단 말이야. 이 새끼 말 들었다가 다 같이 좆되면 뻔하지 뭐.
뭐 그런 새끼가 다 있냐.
저 새끼가 왜 갑자기 우리한테 오지? 욕하는 거 들었나?
야, 니네 아가리 닥치고 가만히 있어라. 시끄러워서 공부가 안 되니 진짜.
우리가 지욕하는 건 모르는가 봐.
다행이다. 아니, 들어도 상관없을 뻔했다. 어차피 때리지도 못하고 좀 기분 나쁜 소리 하면 울먹이면서 하지 말라고만 할 테니까.
음아.
아 씨발 아가리 안 닥칠래.
미친 등치값에 싸우지도 못하는 새끼가.
다음 날.
김 새끼 봐라. 또 맨 일찍 와서 공부도 안하고 처자기만 하고. 집에 있기가 싫은가. 야간 자습 안 해도 된다고 해서 딴 애들 거의 안 하는데 저 새끼는 11시까지 맨날 한다고 하던데.
쟤 공부하긴 하냐? 또 자습 때도 자는 거 아니야?
다른 애들 야자하는 애들이 있어야 뭘 물어보던가 말던가. 우리 반에 저 새끼 한 명밖에 안 하나?
몰라.
야, 오늘 야자하는 놈들.
야, 진짜로 없나보다. 우리 오늘만 야자할까? 또 학원 같은데 안 가지?
오늘은 학원 가는 데 없어. 그렇다고 김 새끼였던가 보려고 11시까지 학교에 있을라 하냐?
오늘 하루만. 나만 그 새끼하고 같이 남기 그래서.
그런데 안 자고 계속 공부하면 어떡해?
저런 놈이 그럴 리가 있겠냐. 야자 맨날 하는데.
그날 7시.
저 새끼 봐라, 벌써 자리 깔고 잘 준비하네.
아까 내 말이 맞지?
어이구, 벌써 자기 시작하네. 책은 하나도 안 꺼내놓고 자도 뭘 안 하나 보지?
등치 때문에 좀만 움직여도 피곤해지나 봐. 지가 곰인 줄 알아. 겨울잠은 더 추울 때 자야지 병신곰탱이 새끼.
4시간 후 야자 끝.
미치겠다. 이 새끼 맨날 야자 4시간 동안 한 번을 안 깨고 자나 보네. 진짜 곰이다 곰.
이 새끼 집에 가서 밤새도록 게임해도 졸리진 않겠다. 근데 야자 아무도 안 하는 거 엄마가 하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건지, 집에 있기 싫어서 아침 일찍부터 학교에 와서 하루 종일 학교에 있고 싶어서 저러는 건지.
아니면 엄마가 하도 살 빼라고 그랬어서 그 소리 듣기 싫어서 집에 안 가려고 하는 거 아니여?
그게 집에 있기 싫어서잖아.
다음날 민호가 한 번도 안 하던 지각을 다 했다.
야, 안 늦더니 왜 늦었냐?
너 어제 몇 시에 잤냐?
새벽 2시 다 돼서. 나 원래 잠 오래 안 자.
난 12시도 안 돼서 자는데 어제는 11시까지 학교에 있다가 집에 가니까 12시가 다 돼가. 조금이라도 게임하려고 컴퓨터 하다가 3시까지 해버린겨. 얼른 끄고 잤는데 깨니까 7시 반이더라. 택시 타고 겨우 3, 40분 걸려 학교 왔는데 늦었지 뭐. 아, 그리고 김 왔을 때 자고 있었냐?
아니, 사실 나도 평소보다 좀 늦었어. 물론 지각할 정도는 아니지만. 학교 올 때마다 그 새끼 자는 거 거의 맨날 보는데 오늘은 좀 늦는 바람에 못 봤어.
오늘이라도 말싸움하는 거 보고 싶다. 애들 말로는 이 새끼가 말싸움하면 무조건 진다는데 이긴 적이 없다야.
아무리 말 못해도 병신하고 존나 톡 까도 되겠네? 어차피 김 새끼는 행동 하나하나가 느릿느릿하니까.
몇 시간 후.
어디서 새끼 목소리 들리는 거 같지 않아? 한번 가볼까?
김하고 다른 애들하고 무슨 일인지 서로 큰 소리 내며 싸우고 있다.
숙제 안 하면 죽도록 쳐맞는데 다른 반 그래서 엄청 맞았다더라. 선생 만만한 줄 알았는데. 아니면 누가 선생한테 심하게 개겨냐?
야 이거 숙제 안 해도 돼 바보들아. 어차피 이 새끼는 검사도 안 하잖아. 지금까지 딱 한 번 했잖아 처음에. 뭘 한다고 병신들아 시간 낭비지.
저거 검사 90% 한다. 딴 반 친구 새끼들이 거의 다 검사했다는데 안한 반은 왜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안한 반은 몇 반 안 된다는데.
야 우리도 안 했잖아.
난 애들 말 듣고 했지롱. 내 거 빌려줄게. 빨랑 해버려. 새끼 혼나는 꼴 좀 보고 싶다.
몇 시간 후.
드디어 숙제 검사를 할 시간이구나. 제발 검사해라. 그냥 까먹고 지나가지 말고.
잠시 후.
지금 몇 군데 빼고 숙제 다 검사했는데 지금 빠져있는데도 나중에 할 거고. 니들이 날 이렇게 무시하는 줄 몰랐다. 숙제라도 좀 제대로 해오면. 숙제 안 한 새끼 다 나와.
오예.
김 새끼 반응 존나 궁금하다.
저 새끼 뭐야 딴 반에선 검사 안 하더니 여기 와서 검사한다고 지랄이야. 아 씨발.
김 새끼 때문에 이 새끼 말만 듣고 안 했다가 다 맞게 생겼다. 이 새끼 이따 끝날 때 밟아 죽이자.
시발 납작 걷어차버려 곰탱이 새끼. 야 내 말을 곧이곧대로 듣는 니들이 병신이지 왜 내 탓을 하는데.
그럼 애들이 듣게 말을 아예 하질 말던가.
맞아 곰탱이 병신아.
저 새끼 등치만 크지 싸움도 못하고 말로만 갈궈도 잘하면 울릴 수 있다. 이따 존나 갈궈봐.
수업이 끝나고 쉬는 시간.
야 저기 봐봐. 김 다굴당하고 있는 것 같다.
구경하러 가자. 야 개새끼야, 너 때문에 수평 1점 올리기도 힘든 거 너 때문에 깎아먹고 죽도록 죽도록 처맞고 다시 제대로 해와도 수평 1점 깎인 채로 받고 이게 뭐니? 다 너 때문에 쓸데없는 믿음 줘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뭐? 내가 무슨 교주인 줄 알아 바보들이. 내가 쓸데없는 믿음을 언제 줘 니들 판단력이 이상한 거지 그지 새끼들아. 그러면 아까 민호 말처럼 아예 말을 하지 말던가 병신아. 교회 안 다니면 지옥 간다 무조건 교회 다녀라. 이딴 소리 나직거리는 몇몇 개념 없는 기독교 신자들이라면 몰라도. 근데 넌 개소리 같지가 않으니까 애들이 다 믿어버린 거잖아. 말을 해도 꼭 그런 식으로 애들 손해보게 만드니. 야 나도 안 해서 맞았어. 지들 맘대로 판단해놓고 나한테 지랄하는지 이해를 못하겠네.
그럼 네가 말한 게 잘한 일이라고 생각하니? 애들 네 말 때문에 다 맞았는데.
나는 안 해도 된다는 걸 권유한 것뿐이지 판단은 니네 자유야. 지들이 안 한 게 잘못이지 병신들.
지랄하고 자빠졌네. 이 새끼는 그때그때 달라여도 모르는가 봐. 말이 안 되는 건 그냥 무시하고 말지만 그럴듯한 건 믿어버릴 수 있단 말이여.
그때 그때 다르단다. 웃기고 있네. 이런 상황 되면 다 똑같지.
이상하다. 몇 대 쳐맞아야 우나? 어차피 난 숙제해와서 안 맞았으니까 네 말만 듣고 맞은 애들이 나 대신 널 존나 패주겠지. 잠깐만. 야, 너는 왜 말 안 해줬냐? 다른 반 애들 숙제 안 해서 맞은 거 아는 줄 알았지. 이제는 이 새끼 말 듣지 마. 참고로 이 새끼한테 어떤 영화가 존나 재밌는데 다른 애들은 재미없어서 안 보는 분위기면 이 새끼도 안 본다. 허이구, 이 새끼는 지가 맞으면 다 맞다는 마냥 짓거리더니 그래도 왕따는 되기 싫은가 보지. 지가 좋아하는 영화를 주변 분위기 때문에 버리다니 개성이 곧 왕따인 줄 아는 크나큰 착각을 일삼는 빙신 새끼. 이 새끼 존나 패자.
안돼 안돼 살려줘. 다신 개소리 안 할게.
시끄러. 넌 커서 때릴 때도 많어. 생각해보니까 이 새끼는 겁쟁이냐. 때리지도 못하네 곰만한 게. 이따가 곰바베큐 파티나 하게 존나 패죽이자.
며칠 후.
아씨 맞은 데가 아직도 아프네. 지들이 잘못한 걸 존만한 것들이.
김 이 새끼는 그래도 말로만 갈구어서 울레는 아니구나. 네가 전에 본 건 한 대 맞아서 그런 거였나봐.
그렇구나. 야, 그런데 오늘 자리 바꾸는 날 아니냐?
아 맞다 씨발. 설마 그럴 일은 없겠지.
잠시 후.
이런, 내가 우려했던 일이.
오늘부터 이렇게 앉는다. 눈 나쁜 애 다 알고 한 거니까 자리 바꿔달란 소리 하지 마라.
또 내 옆에 존만이가 앉았네. 내 옆엔 누가 되던 항상 존만이가 앉는다니까.
야, 니가 우리 반에서 제일 크거든. 한 대 맞고 우는 병신곰 새끼가.
뭐?
뭐 병신아.
몇 시간 지나고.
아, 책 올려놔야지.
책 올려놓지 마. 선생이 올려놓지 말래서.
뭔 개소리야. 너 옆에다 책 잔뜩 올려놨잖아.
난 옆에다 올려놨지만 넌 앞에다 두 개씩 나눠서 올려놨잖아. PMP 보려고 한 거지.
내가 PMP가 어딨어. 그냥 누워있으려고 한 거지.
그래도 내려놔.
싫어. 너나 내려놔.
내 말 먼저 들어라.
네가 먼저 내려놓고 말해라.
빨리 안 내려놔.
다른 애들도 다 올려놨는데 내가 왜 네 말을 들어야 하는데. 심지어 너는 책을 올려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책을 내려놓으라고 하고 있잖아. 애새끼가 말로만 하지 행동으로 보여주질 않아.
새끼가 민호 책을 내려놓으려고 한다.
야, 니 책을 내려놓으라고 누가 못해서 이런데.
왜? 행동으로 보여달라며.
아 씨발 이게 박대박인 줄 알아?
우리 둘 다 박씨 아니고 그렇다고 김씨도 아니여.
넌 김씨잖아 새끼야.
넌 김씨 아니니까 우리 둘 전부가 김씨는 아니란 거지 병아.
아 유진짜. 니가 니 책 치우면 나도 치울게.
왜 내 말을 안 들어? 선생이 올려놓지 말라고 했단 말이여.
그럼 넌 왜 선생 말 안 듣고 옆에다 타워팰리스를 지어놨냐고.
사물함까지 가기 귀찮아서 올려놨다.
지랄 귀찮다는 이유로 선생 말을 안 듣니?
왜 너는 앞에다 월드트레이드 센터를 재건축했는데?
사물함 꽉 찼다. 사물함 남았어도 난 저 끝에 있어서 어차피 올려놨을 테지만 사물함이 내 건 너보다 더 떨어져 있거든.
그렇다고 선생 말을 안 듣냐?
아 미치겠다. 얼마나 움직이기 싫으면 말로만 어떻게 하라고 하고.
아 끝났어 다 끝났어. 말 존나 안 듣네. 내가 꼭 보여줘야 그제서야 이해하고 따라하나. 답답하구만. 대전정부 청사 만들어서 잠이나 자야지 다 귀찮아.
뭐? 대전 뭘 만들어?
몇 시간 후.
야, 새끼가 뭐해라 이래라 저래라 안하냐?
당연히. 아니 애새끼가 자꾸 트집을 잡았어. 애새끼들 다 책 올려놓고 있는데 나만 미쳤다고 그 새끼 말 듣고 책 내려놓게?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 새끼 아빠가 무슨 교주냐?
몰라 짜증나서 말도 하기 싫어.
전에도 숙제 때문에 맞은 거 기억 못하나? 이 새끼도 게시판에 한번 써봐야겠다.
왜? 악플 전용 게시판도 있냐?
그거하고 좀 더 독한 것도 있지. 운 좋으면 뽑혀서 요번 주말에 방송 탈지도 모르는데.
케이블 TV냐?
라디오야. 나는 이런 거 거의 폐지된 줄 알았는데 친구가 알려줬는데 폐지된 게 아니라 이건 오히려 다른 폐지됐던 것들을 살리고 있다더라.
무슨 사연 보내고 대신 욕이라도 해주는가 보지.
어 맞아. 내가 말도 안 했는데 어떻게 맞췄냐.
보이스웨어도 누가 국어듣기 평가 만들어서 보이스웨어의 존재를 대신 알려줬잖아. 그게 보이스웨어 살린 거나 마찬가지지 뭐. 오, 근데 그런 거 있음 재밌겠다 싶었는데 언제 어디서 한대?
토요일 날.
아 요번 주 토요일 참 친구 애들하고 어디 놀러가기로 했는데 그때 되면 또 오라디오 듣는 거 잊어버릴지 모르는데.
그럼 뽑혀서 방송 타면 내가 녹음할 테니까 월요일 날 들려줄게. 걱정 마.
Thanks. 잘 써라.
걱정 마.
원래 민호가 해야 하는데 제가 대신 하겠습니다. 지금 녹음 잘 하고 계신가요? 녹음하신다면 뭘로 녹음하시나요? 요즘에 테이프는 아닐 테고. 저 때도 좋아하는 노래 나오면 얼른 테이프에 녹음하고 그랬었는데 그것도 벌써 10년이 넘은 얘기네요. 지금은 차에 타도 테레비만 보니 갈수록 라디오가 죽어가고 있다는 걸 느끼네요. 하지만 이 프로그램도 얼마나 오래 할진 모르지만 보이스 다이얼로그 쇼가 있기 때문에 라디오는 절대 죽지 않습니다. 물론 컬투쇼가 더하죠, 사실. 이 때문이라도 우정카 오디오를 켜서 듣는 분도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끝나면 저희는 라디오랑은 영영 바이바이 해야 하는데 그러니까 사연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한 500회, 아니 1000회 정도 할 수 있게요. 태우고 죄송하고요. 김이란 놈이 좀 문제가 있긴 있네요. 이놈한텐 좀 미안하지만 진짜로 교주 아들인가. 그리고 지가 좋아하는 것도 다른 애들이 싫어하면 같이 싫어해버리고 이놈은 개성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이렇게 존나 갈궈야겠네요. 이번엔 갈굼만 당하고도 울지도 모르겠네요.
몸이 곤만해서 한번 움직이는 것도 귀찮아. 야간 자습 때마다 4시간 맨날 잠이나 처자는 게 이런 곰탱이 새끼야. 집에 얼마나 들어가기 싫으면 남들 아무도 안하는 야자를 다 하니? 너 같은 등치가 야자 4시간 동안 잠이나 처자는데 선생이 너랑 잡고 그냥 지나간다는 게 신기하다. 아님 아예 포기했던가. 공부도 안 하면서 야자 때 잠이나 자고 부모님이 아시면 뭐라 하시겠니? 네가 설마 웅남은 아니겠지? 그리고 친구 몇 명 되지도 않았었단 반에 친구가 한 명도 없으니까 선생도 만만하고 숙제 검사 처음 딱 한 번 했다니까 그냥 숙제 안 하고 쌩 깔라고 했는데 죽도록 쳐맞으니까 기분 젖같이? 그 다음에 애들한테 한 번 더 다굴당하니까 두 배로 젖같이? 네 말 듣고 안 한 애들도 병신이지만 안 해도 된다고 쓸데없이 지껄여서 하려고 했던 애들도 안 하게 만드니? 만약 혼날 걸 대비해서 너 혼자 혼나기엔 억울하니까 그런 식으로 애들 꼬신 건 이게 놈아? 시발 등치만 크고 남자 같지도 않은 새끼가 혼자 혼나는 게 억울해서 나중에 상사한테 혼나는 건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러니? 처음엔 상사도 니 등치 보고 좀 겁나겠지만 네가 계속 그런 식으로 나오면 상사도 너 만만하게 보고 존나 갈구고 생트집 잡는단 말이야. 이 정도도 모르는 병신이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지랄이니 참.
그리고 넌 네가 하지도 않는 걸 애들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라 말하니? 니 등치에 겁나서 애들이 알 것 같지 갈수록 짜증나서도 안 한다니까. 니가 먼저 보여준다면 모를까. 진짜로 움직이기 귀찮아서 그런 거 야 병신아. 사물함 좀 멀리 떨어져 있다고 책을 전부 쌓아 올려놓고. 내가 그때 63빌딩이라고 하네. 뭔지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 뭔지 알면 알겠지만 모르면 속으로 무슨 외국 건물 이름을 대 아니면 뭔지 모르겠는데 무식한 티 안 낼라고 그냥 넘겼던가. 넌 친구 몇 명 있지도 않은 것 같은데 주변 분위기에 따라 네가 좋아하던 것까지도 그렇게 버릴 수 있니?
이 새끼는 개성도 없어서 딴 애들한테 묻힐 게 뻔한데도 왜 개성을 버리니? 왕따 되는 게 그렇게 무섭니? 아니면 개성이란 자체가 혼자 튄다고 생각해서 그런 거니 아님 니 생긴 자체가 곤망해서 개성은 그걸로 됐다 치고 다른 건 버린 거니? 야, 넌 그렇게 안 해도 존나 개성이야. 때리지도 못해서 애들한테 처맞기나 하고 행동으로 보여주지도 않고 말로만 이래라 저래라. 남자 새끼가 여자도 아니고 등치만 존나 커갖고 뭐할래? 다른 거에도 관심 가져서 니 원래 콤플렉스를 극복할 생각을 해야지. 지가 원래 개성이 있는 것도 모르고 개성을 버리려 하다니 멍청한 새끼. 나도 나에 대해서 100% 완전히 이해한다고 말 못하지만 먼저 네가 어떤지 생각 좀 하고 행동하던지 짓거려라. 앞에 시작돼요. 처먹은 20대 후반 의결쓰기 수준 초딩 모조품 드럼 스틱 같은 새끼야. 애들한테 맞고도 습관 못 고쳐서 계속 그런 식으로 애들한테 지랄할 거지. 정말 이 행동 짓거리 보면 휴, 긴 한숨밖에.
마이크 테스트. 아, 이제 되네. 이런 놈의 경우는 자기가 어떤지 너무 모르고 개성이 곧 왕따라고 생각하고 분위기를 너무 따르고 전형적인 레드오션이라고 해야 하나. 만약에 이런 놈하고 비슷한 놈이 김 이 새끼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면 말 절대 듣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다 말 들어라 안 들어라 하다가 싸우기 십상이죠. 하지만 김 새끼는 때리지도 못하고 그곳만한 큰 등치에 한 대 맞고 울먹일 정도이니 몸무게가 많이 나가면 공익으로 빠지겠지만 많이 안 나가서 군대 가면 살짝 건들기만 해도 이런데야 하는데 선임병들이 등치 크다고 여기저기 막 건드릴 텐데 김 놈은 어떻게 버틸지. 그랬다고 군대 갔다 오면 조금이라도 나아지기나 하련지.
네, 정말 빈 사연에 빈 한숨밖에 안 나오는 놈의 얘기를 들었는데요. 정말 한심하죠? 이런 게 고치기는 힘들다고는 하지만 어떻게든 고치려는 노력이 더 중요합니다. 만약 자기의 문제를 알고 있다면 저번 주에 소개된 원병신처럼 자포자기하지 말고 일단 하려고 최소한 시도는 해봐야 합니다. 이 점 기억해주시고 이상 보이스 다이얼로그 쇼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Thanks for watching. Subscribe please.